자, 43쪽 위에 문장 하겠습니다. 광인구 공자 익급. 그래서 광인, 광지방 사람들이 공자를 잡을구, 잡아 가두고 익급 더할 이 급할 급이라는 것은 닥달을 더 심하게 한다는 거죠. 네가 양호 맞지? 양호 맞잖아. 막 너 틀림없어. 막 이러면서 막 닥달을 하는 거. 이거를 급할 급자로 해서 막 압박을 가하는 거죠. 이것을 점점 더 더할 이 심하게 하자. 제자구, 두려울 구자이죠. 마음심이 없으면 놀라서 볼 구자입니다. 두 눈으로 새가 볼 구 이래도 되고요. 놀라서 이거는 굳이 빼도 됩니다. 눈목이 두 개 오고 밑에 세추가 와서 놀라서 볼구 이래도 되고 그냥 볼구 이래도 됩니다. 우리는 길게 하면은 뭐 간단히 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그냥 어쨌든 볼 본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볼구자인데 요게 마음심이 오니까 마음이 들어가는 글자는 사람의 감정, 희노애락 이런 것이 들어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심이 와서 마음으로 보니까 두렵다. 내 마음으로 딱 꿰뚫고 보니까 두렵다. 그래서 두려울 구자가 되었죠. 제자들이 닥달이 너무 심해지니까 이러다가 진짜 우리 죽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두려워했다는 거죠. 자, 그랬더니 공자왈 문왕 기몰예요. 문왕은 이미 기 빠질 몰자잖아요. 빠졌다는 소리는 이 세상에 살지 않고 있다. 이미 돌아가셨다 이거잖아. 이미 빠졌다. 이미 돌아가셨고 문부제 자호. 그래서 똑같이 그럴 문자가 두 개 왔잖아요. 그런데 앞에 있는 문, 이거는 문왕 할 때 문자이고 이 뒤에 있는 문은요, 문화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문왕은 이미 돌아가시고 없는데 문부제 이자, 이자 이것저것 이러는 이 자자예요. 자, 문화는 이곳에 있지 않느냐 하고 어조사 호자가 뒤에 오면서 의문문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곳에 있지 않느냐 이 소리는 뭐예요? 이곳에 있다. 이곳이 어디예요? 이곳이 어디죠? 이곳이 있지 않느냐 이 소리는 어디? 나에게 있지. 나에게 있는 거죠. 자, 이 말씀은요, 이곳에 있지 않느냐 이 소리는요, 나에게 있다. 내가 문왕의 이 모든 문화를 내가 익혀서 내가 지금 전파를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문화는 이곳에 있지 않느냐 이 소리는 우리에게 있다.
나만 하는 것보다 내가 나와 너희들 우리에게 있다 이런 뜻이에요. 천지장상사문야. 그래서 하늘이 장차장, 하늘이 장차 이사 이 문화를 이를 상이자예요. 이를 상자는 잃어버린다. 이 문화를 잃어버린다면 후사자 부득여우사문야. 그래서 후사자는 뒤에 오는 사람들이죠. 뒤에 나오는 사람들은 부득 얻지 못한다 이거죠. 부득 얻지 못하는데 뭐를 뒤에 보세요. 또 이사가 있고 문자가 있잖아요. 사문, 이 문화를 부득 얻지 못한다. 나중에 죽는 자들은 이러는데 후세들은 이거죠. 자, 이것을 문화를 만약에 장차 하늘이 장차 이 문화를 없앤다면, 잃어버린다면은, 자, 그런다면은 후세 오는 자들은 이 문화를 익히지 못할 것이라는 거죠. 이 문화를, 그 중요한 이 문화를 배울 수 없을 것이다. 천지미상사문야. 그래서 하늘은 이 문화, 뒤에 이 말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해석이 어렵죠. 하늘천, 하늘은 밑에 줄도 가세요. 사문이죠. 이사 그럴문. 이 문화를 다시 윗줄로 가서 미상이죠. 잃지 않을 것인데, 하늘은 절대로, 하늘은 우리 정당하고 바른 것으로, 이때 공자는 하느님이 있다 뭐 이러는 것보다는 하늘은 뭔지 모르지만 만약에 저 다른 어느 곳에 신이라는 존재가 있다면 이 신들은 저 바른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 이 바른 문화를 없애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화를 없애지 않을 것인데 광인 기여 여화 이거예요. 광인들이 여기 나여이죠. 자, 나오라고 해서 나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라 그랬죠. 우리라는 개념이라 그랬잖아요. 여기에서도 나여라고 했지만 우리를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를 어떻게 하겠는가? 하늘이 이 문화를, 이 문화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거야. 나만 내세우는 것은 조금 그러니까 나와 너희들, 우리 함께하는 우리에게 이 문항의 문화가 전해지고 있는데 하늘은 이 좋은 문화를 절대로 없애지 않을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하늘은 절대로 이 문화를 버리지 않을 것인데, 그러면은 우리는 하늘이 우리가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라는 이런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계시는 거죠. 자, 밑에 문장을 한번 더 봅니다. 밑에 문장 갑니다. 이것도 이어지는 거니까 공자사 종자 위 영무자 신어위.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막 광지방 사람들은 양호인 줄 알고 닥달 막 빨리 불어, 너 양호 맞지 않느냐 막 이렇게 닥달을 하고 하니까 정말 이러다가는 우리가 광인들에게 죽음을 당할 수도 있는 춘추 시대에는 뭐 목숨은 뭐 파리 목숨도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죽을 수도 있겠다 해서 제자들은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공자는 이런 확신을 심어줘야지 되죠. 나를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확신을 심어주면서 어떤 의미에서는 어려움이 닥쳤을 때는 거문고를 끌어다가 노래도 부르기도 하고 이 같이 있는 대범이죠. 이게 대범하기도 우리 보통 사람 같으면 불안해서 막 절절절 매고 막 이럴 텐데 대범하게 막 이러시는 거죠. 자, 그러면서 내가 대범하게 행동을 해야지 나를 따르는 제자들도 믿음을 더 얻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하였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쨌든 공자는 자, 이 광인들을 달래기 위하여서 따르던 자, 나를 따르던 자는 내 제자이잖아요. 내 제자를 영무자, 편안을 영자입니다. 이 편안을 영자는요, 여기에는 쓸 용이 왔죠. 집안에 있는 마음들이 쓸 수 있으니 편안을 영자가 편안, 안녕할 때 우리는 지금 편안을 영자가 집안에 있는 마음이 편안하라고 그릇마다 장정이 이거잖아요. 이게 안녕할 때 편안을 영자잖아요. 근데 이것도 같은 뜻이에요. 편안을 영자가 되는 겁니다. 자, 편안을 영자. 그래서 영무자, 구셀무 영무자의 가신으로, 신하이죠. 가신으로 해놔놓고는 위나라에서 떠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후득거 가는 것을 얻을 수 있었다 이러는 겁니다. 거즉 가포. 자, 그래서 포로 지나가다가, 그래서 포라는 곳에 부들 포자입니다. 이 포자도 보면은 부들포라고 하는데 얘만 있으면은 클 보자였어요. 그죠? 얘만 있으면은 클 보자였었는데 여기에 물수가 오면은 개포라고 그러죠. 자, 물가포라고 해도 돼요. 개포, 마포 이러는 거. 물가포, 마포 있고 또 뭐 무슨 포가 있죠?
영등포 뭐 막. <laughs> 자, 뭐 그러는 물가포하고 해도 되고 갯벌 이러는 식으로 개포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요 위에 초두가 왔잖아요. 이 개포 위에 초두가 오니까 부들포자가 됩니다. 부들이라는 풀 있잖아요. 부들포자가 되었어요. 자, 그래서 포로 가게 되었고, 포로 가서 월여 반호위, 그래서 한 달쯤 있다가 다시 위나라로 돌아올 반자이죠. 그래서 진나라로 가다가 여기에서 포라는 것이 진나라의 포자인, 진나라에 소속되어 있는 땅인지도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쨌든 포로 가서 광을 지나서 포로 가서 달 월여잖아요. 남을 여자이죠. 한 달 여간 있다가 반호위 뒷장으로 가서요. 반호위 위나라로 되돌아왔다. 그리고 주 거백옥 가, 그래서 그리고는 거백옥 집에서 머물게 되었다. 거자는요, 패랭이 꽃 거자입니다. 패랭이 꽃. 아, 패랭이 꽃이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패랭이 꽃 거가 되었는데 요거는 보세요. 범호부수이죠. 얘만 있으면 범호부수에 돼지 시자가 왔어요. 얘만 있으면 큰 돼지 거라고 부릅니다. 큰 돼지. 돼지도 있는데 호랑이도 있고 해서 큰 돼지 거 또는 원숭이 거라고도 합니다. 자, 돼지 시자가 있어서 큰 돼지 거라고도 하고 원숭이 거라고도 하죠. 그러는데 갈착이 오면은 얘는 큰 돼지 거 또는 원숭이 거라고도 하고, 자, 원숭이 거라고도 합니다. 그러다가 자, 갈착이 오면은 급히 거자가 돼요. 급하게 뭐 어쩌고 한다 그럴 때 급히 거자가 되는데 여기에 초두가 와서 부들 거자가 되었죠. 패랭이 꽃 거, 패랭이 꽃 거자가 돼요. 그리고 우리 여기에다 술주가 오면은 뭐가 되었죠? 추렴할 거도 되고 추렴할 거도 되죠. 자, 우리 오늘 객출해서 한잔 하자 뭐 이러자.
추렴하자.
그제 추렴하자 이럴 때 추렴할 거도 되고 거출하자 이러잖아. 또는 객출하자 이럴 때 추렴할 술을 마시기 위해서 한 사람이 내는 건 부담스러워. 그래서 다 자, 조금씩 내서 그렇죠. 그런 거 할 때 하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요, 그 뒤에 그 44쪽 밑에 보면은 차라리 영도 되죠. 얘 편안을 영자가 원래요, 차라리 영도 되고 편안을 영자도 됩니다. 그래서 편안을 영자가 문장에서 앞에 오면은요, 편안하게 이것보다는 차라리 내가 그리로 갈 바엔 차라리 내 이거 하겠다 뭐 이럴 때 차라리 영자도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43쪽으로 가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광인 구공자 이급, 급할 급자이죠. 급할 급도 보세요. 자, 요거는 칼도자가 원래 이렇게 생겼는 것이 선칼도방이라고 그래서 오른쪽에 붓으로 올 때는 선칼도방이라고 그러죠. 자, 그래서 선칼도방이라고 그래서, 자, 요거는 칼도가 요렇게 생겼는 것이 세워 있는 칼이죠. 그래서 섰다 그래서 선칼도방. 우측에 올 때만 이렇게 돼요. 우측에는 오면은 부수를 방이라고 하니까 얘도 고정이 되었어요. 선칼도방. 자, 개사슴 녹변 하듯이 얘는 선칼도방 이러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칼도가요, 위에 오면은 이렇게 변하니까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이 칼도예요. 자, 칼로 돼지머리개, 돼지를 잡으려니 마음이 급할 급. 왜냐하면은 나 잡아 먹어 하고 내놓지는 않죠. 지도 이제 죽음을 눈치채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막 꽥꽥거리고 얼마나 난리를 치겠어요. 자, 그래서 자, 급하다. 칼로 돼지를 잡으려니 마음이 급할 급이 되었어요. 자, 강인 구 공자 이급. 그래서 강지방 사람들은 공자를 잡아놓고는 핍박이 점점 더 심해졌다는 거죠. 제자 구 두려울 구, 제자들은 너무 무서운 겁니다. 그랬더니 공자왈 문왕기몰, 이미 기자이죠. 이미. 자, 이왕지사 기왕지사 이럴 때 이미기 빠질 몰, 이미 돌아가시고 없다. 문부제 자호. 그래서 문왕의 도가, 문화가, 문왕은 죽었기 때문에 문왕에게서는 더 이상 배울 수가 없는데 그 문왕의 도를 배운 우리에게 이곳에, 이 자자이죠. 이곳에 있지 않느냐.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곳은 우리를, 나만 강조하면은 조금 교만이 되니까 너희들도 지금 배우고 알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 이런 뜻으로 하는 거죠. 자, 이곳에 있지 않느냐, 우리에게 있지 않느냐 이래도 되죠.
천지장상사문야. 그래서 하늘이 장차 이 문화를 잃어버린다면, 없애버린다면 이거죠. 후사자, 뒤에 오는 자들은 부득이 얻지 못한다. 부득 얻지 못한다. 무엇을? 사문, 이 문화를 얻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천지 미상사문야. 자, 미는 아닐 미자는 아니다. 아니 불, 없을 무 이런 거와 똑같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이 이 문화 밑에 있는 문장부터 먼저 가죠. 이 문화를, 자, 뒤에 거 먼저 잃지 않음이 않는다면. 그래서 이 어법이 우리랑 완전히 달라서 서술어가 먼저 오고 목적어가 나중에 오고 이러니까 우리는 뒤에 거 먼저 해석을 하는 거죠. 우리식으로 하자면 하늘이 이 문화를 잃지 않을진대 광인 기여여하. 그래서 강지방 사람들이 나여는 우리를 어찌하, 어떻게 하겠느냐. 지네들이 감히 하늘이 우리가 강지방 사람들이 우리를 죽이는 것을 그냥 하늘이 지켜보기만 하겠느냐 이러는 뜻이죠. 그러면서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안심을 시키는 것이죠. 자, 밑에 줄이요. 공자사 종자 위 역무자 신어위. 그래서 자, 공자는 따르던 자이니까 내 제자잖아요. 내 제자를 역무자에, 그러니까 또 이제 벼슬을 하기 위해서 많은 제자들이 따라다니기도 했으니까 자, 역무자의 가신으로 하고는 벗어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후 듣거, 그리고 나서 그 5일 동안 붙잡혀 있던 곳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고, 거즉 과포, 그리고는 그리로 가서 포라는 곳에 가서 월려 그래서 한 달여간 머물렀는데 적당하지가 않았던 것 같죠. 그래서 뒷장으로 가서 반호위, 돌이킬 반자이죠. 자, 위나라로 다시 되돌아왔다는 거죠. 그리고는 주 거백옥가, 그래서 그 거백옥은 위나라의 대부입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는 우리 자로의 처형 집에 있었다 그랬잖아요. 자로의 처형 집에 있었는데 다시 한 달여간 떠나 있다가는 거백옥이라고 하는 이 대부가 공자를 흠모하고 뭐 이랬으니까 우리 집에 와 있어라 이렇게 되었겠죠. 그래서 거백옥 집으로 왔다 이 말입니다. 자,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수연.
광인 구공자급.